사람이 늙어간다는 말은 나이를 먹는다는 뜻만은 아닙니다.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단단해 보이고 어떤 분들은 유난히 빨리 무너져 보입니다. 정약용은 그 차이를 아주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. 그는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. 늙음을 만드는 것은 세월이 아니라 스스로 포기하는 순간이라고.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이유로 배우는 걸 멈추고 세상 이야기를 귀찮아하고 이미 다 안다는 얼굴을 하는 순간, 그때부터 사람의 시간은 조금씩 닫히기 시작합니다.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모든 것을 잃은 상태였습니다. 지위도 재산도 자유도 없었습니다. 그런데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글을 썼고 사람을 관찰했고 세상이 왜 이렇게 흘러가는지 끝까지 생각하려 했습니다. 환경보다 의지가 사람을 만든다고 그는 그렇게 살았던 분입니다. 여기까지 들으시다가 마음 한켠이 조금 불편해지셨다면 이 지점에서 화면을 두 번 터치해 두셔도 괜찮겠습니다. 정약용이 경계한 늙음은 주름이 늘어나는 일이 아니라 포기를 습관처럼 받아들이는 태도였습니다. 새로운 이야기를 괜히 불평부터 하게 되고 변화를 피곤한 일로 밀어내게 되고 모든 책임을 세상 탓으로 돌리게 될 때 사람은 조용히 스스로를 닫아버립니다. 반대로 나이가 들어도 질문을 멈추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. 다 이해하지 못해도 들어보려 하고 다 따라가지 못해도 생각하려는 분들. 정약용은 그런 어른은 끝까지 무너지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. 늙음을 두려워하기보다 혹시 내가 너무 빨리 포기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하루 그 생각 한 가지만 조용히 가져가셔도 충분하겠습니다.